사랑하는 대의원 여러분, 제가 지부장이 되면 원칙, 상식, 마음이 통하는 경기도 지부를 만들겠습니다. 엄성균이 반드시 해낼 것입니다. 지부를 혁신하여 다시 반석 위에 올려놓겠습니다. 경기도 어게인 바꿔야 합니다. 바꾸겠습니다. 바꾸어 주십시오. 기호 1번으로 바꾸어 주세요. 대의원 여러분께서 할 수 있습니다. 엄성균을 꼭 찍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숨 쉴 수 있어서, 바라볼 수 있어서, 만질 수가 있어서 정말 행복해요. 말할 수도 있어서, 들을 수도 있어서, 사랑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해요. 이 중에서 하나라도 내게 있다면 살아있다는 사실이죠.
자, 이번엔
자, 이번엔
바꿉시다! 바꿉시다!
기호 1번 화이팅!
화이팅! 이제는 바꿔보자. 기호 1번 엄성균!
이제는 바꿔봅시다. 기호 1번 엄성균.
엄성균 후보님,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한 만큼 분명 좋은 결과 있으실 겁니다. 요번에 꼭 당선되셔서 경기도 안경사회를 변화시켜주세요. 기호 1번 엄성균 화이팅!
엄성균 후보님, 선거를 위해 링거투혼까지 하시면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 모두 지켜봤습니다. 열심히 하신 만큼 좋은 결과 있을 거라 믿습니다. 꼭 당선되셔서 3년 동안 행복한 경기도 안경사회를 만들어 주십시오. 기호 1번 엄성균 화이팅!
자, 다시. 자, 우리는
변화를
원합니다!
기호 1번
엄성균!
엄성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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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가자!
도움이 왔어.
3, 4, 5, 6, 시작!
찐찐찐찐 찐이야.
왕자의 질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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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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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G.
머리 하나.
자, 다시.
다시 이제.
자, 큐.
강홍준이의 목소리 아니네.
그리 참말 같아.
3, 4, 5, 6, 시작! 찐이야. 완전 찐이야. 아, 아, 아. 진짜가 나타. 한 발 누르고. 지금! 지금! 나타, 지금!